네, MC 땡빵입니다. 땡방라이브 8시 됐으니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영님께서 8시다 이렇게 해주셨네요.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유료로 진행되고 있는 왕중왕전이에요. 이전에 저희가 공지를 보내드렸는데 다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제가 봐도 좀 복잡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설명드리니까 잘 듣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까 이 화면을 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지난번 예선전을 통해서 1위 팀, 2위 팀, 3위 팀이 결정됐어요. 예선전 1회에서 기백님, 앤서님, 레모네이드님이 1위, 2위, 3위를 하셨고요. 두 번째 예선전에서는 한박다람쥐님, 리카님, 스승님이 1, 2, 3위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1위 팀, 2위 팀, 3위 팀을 묶었어요. 원래는 6분을 놓고 선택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선택하기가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셋 중에 하나 이렇게 선택하시라고 이렇게 한 거고요. 더 많은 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 참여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출전자분들도 마지막 최종 순위로만 따지는 거예요. 최종 순위에 이분들이 유료로 들어오신 분 중에 1위에 이 6분 중에 한 분이라도 들어오면 그 팀을 선택하신 분들한테, 그 중에 유료로 들어오신 분들한테 100만 원을 균등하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오늘 3분 카레님 오셨네요. 네, 도니님도 오셨고요. 마이웨이님, 대추쌍화님, 시그니처님, 많이 오셨습니다. 제임스홍님, 임명님 감사드리고요. 자자자님, 오늘 자자자님 1등 오셨어요. 1등 오셨으니까 자자자님께 제가 오늘 못 받으면, 아무 상도 못 받으면 커피 하나 제가 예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거거든요. 미리 공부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퀴즈 4개, 그 다음에 동의율 게임 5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저는 결정함, 아직은 엠바고. 네. 그리고 오늘 100만 원을 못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6분들 중에 결석하신 분도 계실 수 있고, 뭐 1등을 했는데 유료를 안 하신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오늘 받으신 분이 없다. 다음 회차로 이월합니다. 다음 회차는 다음 주 토요일 날 오후 8시에 하겠죠? 그때는 200만 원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없다. 그럼 다다음 주 또 토요일 날 가서 다시 왕중왕전을 하는데 그때 300만 원이 되겠죠? 근데 그때까지 없다. 못 드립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받아 가셔야 돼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마지막까지 해서 3회차 왕중왕전 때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 되냐면요. 약 한 25% 정도 됩니다. 높지 않아요. 그렇지만 분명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선택은 어떻게 하나요? 분홍색 꼴마님 질문하셨는데요. 선택은 동률 게임으로 선택을 할 거예요. 첫 번째 문제는 다음 중 1위가 나올 것 같은 팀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1위 팀, 2위 팀, 3위 팀 중에 하나를 고르시는데 거기다 동의호를 써주셔야 돼요. 그 동의호를 맞히시는 게 첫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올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힌트를 드릴게요. 오늘 몇 분이 들어오셨냐면 86분이 들어오셨어요. 우리 참 놀라운 게요. 남녀 성비가 거의 비슷합니다. 오늘은 남성분들이 46분 들어오셨고요. 여성분들이 40분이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연령대로 볼게요. 연령대로는 오늘 10대 7명, 20대가 좀 적게 들어왔네요. 오늘은 8명, 30대가 21명, 40대가 23명, 그리고 50대가 12명, 60대 이상이 16분 이렇게 들어오셨습니다. 익명님 선택 방법은요, 좀 이따가 동율 게임으로 선택을 하시면 그거 가지고 할게요. 그 다음에 누가 상금을 받으시는지는 차후에 저희가 집계해서 알려드려야 돼요. 오늘 바로 못 알려드립니다. 근데 본인은 아실 거예요. 오늘 유료 참가자가 꽤 많으세요. 유료 참가자가 꽤 많으신데 오늘은 유료 참가자 중에만 드리는 거예요. 유료로 참여하실지 아니실지는 제가 좀 열어놓을 테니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유료로 참여를 안 하시더라도 오늘 2월이 되면 다음 주 왕중왕전에 또 유료로 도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동율, 우리 지지할 팀을 선택하는 첫 번째 동율. 익명님, 그럼 무료 참가자는 상품은 뭐가 있나요? 오늘 무료 참가자 상품은 동율 게임에서 추첨으로 드린 커피 쿠폰이 있습니다. 미리 안내를 해드린 바와 같고요. 무료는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유료 퀴즈쇼를 해서 1위한테 3만원, 2위한테 2만원, 3위한테 1만원을 유료 참가자 중에 이렇게 드리게 되고요. 그거 말고 왕중왕전 지지게임, 그러니까 누구를 지지했냐, 이거 가지고 100만원을 어떻게 나눠갔냐, 이거를 결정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동율 게임 이 세 개의 팀 중에 이 팀에서 1등이 나올 것 같아요. 그걸 선택을 하시고 동의호를 맞추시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립니다.
3, 2, 1.
첫 번째 동의홀입니다. 오늘 왕중왕전 누구를 지지하시겠습니까? 팀을 선택하시고 동의호를 맞춰주세요. 잔디님 35, 27, 38 이렇게 거셨어요. 아, 저 혼자 준비하는데 지금 진행하는 것도 저도 헷갈려요. 그러니까 질문해 주시면 제가 또 정리도 되네요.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이게 기백님하고 한박다른지님 이렇게 계신데 1위 팀에서는 기백님이 1회지만 최근에 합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보를 미리 드렸습니다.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자, 잔디님께서 처음으로 35, 27, 38을 거셨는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 팀 44.6%, 2위 팀 28.9%, 3위 팀 26.5%입니다. 거의 1위 팀으로 조금 많이 가셨네요. 한박다란지님께서 이렇게 다크호스일 것 같아요. 세 번씩이나 1위를 하셨습니다. 잔디님 조금 오차가 벗어났네요. 그래도 순번은 좀 맞춘 거 아닌가? 순번 약간 틀렸구나. 네. 대전 화이팅투님 34, 31, 35 하셨는데 3번에 38이에요. 이렇게 하셨는데 마이웨이님 이렇게 하셨고요. 6명 다 계세요? 라고 두레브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건 저도 알 수 없습니다. 네, 믿습니다. 데이데이님. 좋습니다. 자, 그러면 상세 보기는 어떨까요? 성별로는 어떻게 선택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로는 여성분들이 1번 팀을, 1위 팀을 더 많이 이렇게 지지를 하셨네요.
리카님 화이팅! 이렇게 뭐 자자자님 해주셨고요. 뭐 연령대로 한번 볼까요? 연령대로. 와, 10대는 1위 팀을 지지하신 분이 하나도 안 계세요. 채점하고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품 추첨해가지고요. 한 분씩. 이거는 그냥 전사자 중에 드리는 거예요. 유료 무료 상관없이. 그리고 한 4문제 끝나고 나서 제가 유료 참가 이걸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4문제 끝나고 나서 유료 참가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퀴즈입니다. 똑바로 퀴즈 드리겠습니다.
3, 2, 1.
2022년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은 미국, 영국보다 낮았다. 여기 힌트가 있어요. 영국은 7.9%였습니다. 맞으면 X, 맞으면 O, 틀리면 X. 똑바로 퀴즈예요. 답변은요? 그렇다. 56.8%. 아니다. 43.2%. 미국, 영국보다 우리가 물가 상승률이 높았을까요? 낮았을까요? 정답은 맞다입니다. OECD 자료에 의하면 2022년 한국의 물가 상승률은 5.1%였대요. 영국의 7.9%, 미국의 8%에 비하면 낮았고 프랑스 5.2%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물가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금리를 미국보다 좀 낮게 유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거꾸로 퀴즈입니다. 거꾸로 퀴즈니까 잘 생각을 해보세요. 대전 화이팅님 촉촉촉 촉이 잘 맞았다는 거 말씀이시죠? 자, 문제 드립니다.
2, 1.
거꾸로 퀴즈입니다. 2023년 10월 19일 현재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는 3.5%이다. 맞으면 X, 틀리면 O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 긴장하시고 긴장하셔야 됩니다. 아, 두 분이 답변을 못 하셨어요. 틀리다 24.1%, 맞다 75.9%. 우리 생활에 굉장히 밀접한 영향을 끼치고 있죠. 정답은 맞다입니다. 금융통화위원회는 다음 통화정책 방향 결정 시까지 한국은행 금리 기준을 현 수준 3.5%에서 유지하여 통화정책을 운용하기로 하였다. 3.5% 이렇게 맞습니다. 동결했습니다. 자자자님 동결했죠? 라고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점수 드렸고요. 자, 네 번째 문제, 요 문제 끝나고 제가 유료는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드립니다.
2, 1.
거꾸로 퀴즈입니다. 물가가 오르는 상황에서 제품의 가격을 그대로 두고 내용물을 줄여 판매하는 것은 스킨플레이션이다. 맞으면 X, 틀리면 O. 이거 어려울 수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고, 답변 못 하신 분이 5분 계세요. 이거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거꾸로 퀴즈니까 틀리다 48.1%, 맞다 51.9% 이렇게 하셨는데요. 채점하겠습니다. 틀리다가 정답입니다. 스킨플레이션은 서비스의 양이나 질이 눈에 띄지 않게 떨어지는 현상이래요. 그러니까 뭐 서비스로 주던가 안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래요. 그래서 야박하다라고 하는 뜻의 어떤 skim, 인색하다, 거기다가 인플레이션을 보탠 거고요. 제품의 가격은 그대로 두고 내용물이나 서비스의 양을 줄이는 것, 이걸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왜 과자 가격 그대로 놓고 과자 무게를 줄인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차이가 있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에서 발췌했습니다. SS님, 오, 슈링크 정확하게 알고 계시군요. 아, 저 이거 처음 알았는데 이거 알고 계신 분이 계시네요. 지금 동의홀 하나에 퀴즈 3개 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 순위를 보고 끝나고 나서 유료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홀을 많이 맞추셨군요. 잘 맞추셨어요. 엘비스님이 3위를 하고 계시고요. 깜풍기맛 선풍기님 282점으로 2위를 하고 계십니다. 1위는요, 윤종호님께서 1위를 하고 계세요. 여기에 오늘 방문하신 거 맞죠? 다 들어오셨나요? 아, 두 분, 스승님까지 들어오셨네요. <laughs> SS님 다가리가겠네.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SS님. 이게 동의홀 문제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제 초교를 발휘하실 시간이고요. 아, 그리고 우리 땡방라이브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푸시를 날려드리니까요. 땡방라이브의 그 캠프에 가입 신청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럼 동의홀 문제를 들어가기 전에 유료 입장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유료 회원 입장 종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의홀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홀 문제 드립니다.
3, 2, 1.
다음 중 최근 3년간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하게 인플레이션이 있었던 분야는 어디일까요? 1번 주거비, 2번 외식비, 3번 식료품비, 4번 교육비. 의견을 선택해 주시고 동의호를 입력해 주세요. 집값은 많이 뛰었다가 이게 좀 줄어든 것 같아요. 또 집값이 많이 꺼진다고 했으니까. 잔디님 11, 35, 32, 22. 아, 이거 해가지고 100을 맞추는 것도 굉장히 힘드시겠다. 앞으로는 앞에 거 두 개만 정확히 맞추셔도 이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앞에 거 두 개만 맞춰주세요. 2번에 14번 스승님 힘내세요. 해절님 이렇게 스승님 응원해 주셨고요. 식료품에 26 거셨고요. 1번에 64 주거비 최강하늘님 이름을 바꾸셨나요? 최강 5024님이시네요. 네, 그러면 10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입력 다 하셨습니다. 모든 분께서 입력을 하셨고요. 사람이 조금 조금 더 늘어나가지고 이제 거의 100명에 근접하고 있어요. 대전 화이팅투님은 22, 28, 43, 7 거셨고, 마르무님은 40, 35, 15 이렇게 거셨는데, 우리 처음 거셨던 간디님께서 11, 35를 거셨어요. 답변 보여주세요. 주거비 21.4%, 외식비 32.1%, 식료품비 17.9%, 교육비 28.6%. 골고루 이렇게 나뉘었습니다. 골고루. 잔디님 두 번째 건 잘 맞추셨고, 나머지는 조금 틀리세요. 세 번째 것도 잘 네 번째 걸 잘 맞추셨구나. 네, 그렇습니다. 외식비에 33 데이데이님 거셨는데, 33, 오, 거의 만점이세요. 머피님은 2번에 53, 정답 범위 안에 살짝 벗어났는데요. 그 상세 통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여성분들이 좀 많이 다르세요. 일단 여성분들은 외식비를 가장 크게 보셨어요. 외식비 많이 올랐죠. 저 식당 가가지고 밥 먹으려고 보면 3년간 많이 뛴 것 같아요. 6,000원에 밥을 먹었었는데 지금 10,000원에도 밥을 먹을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냥 점심 식사만 기준으로 보더라도 주거비는 막 올랐다가 3년 전으로 빠진 느낌?
뭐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주거비도 많다고 이렇게 보셨어요. 외식비하고 주거비 비율이 많고, 남성분들은 교육비 쪽을 많이 보셨어요. 연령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대는 식료품비가 가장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고, 30대는 교육비가 가장 많이 올랐다. 아, 30대가 애기들 키우기 시작하실 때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20대도 교육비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행복마님, 점수가 초라하다. 하하. 아니에요. 이거 저기 동률 게임 몇 개 더 남았습니다. 더 보시면 됩니다. 채점하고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품 드릴게요. 자수하세요. 자, 동률 또 문제 드립니다.
3, 2, 1.
다음 중 우리나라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1번 인건비, 2번 재료비, 3번 임대료. 대전 화이팅님께서 25, 37, 38 이렇게 거셨어요. 해질님은 3번에 36, 임대료가 가장 큰 문제가 있다. 임대료를 깎아야 물가가 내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정치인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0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앞에 두 개만 맞추시면, 제가 5% 안에 맞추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이 처음 하셨고 25, 37, 38을 하셨어요. 답변, 인건비 45.7%, 재료비 41%, 임대료 13.3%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인건비하고 재료비가 가장 컸고 임대료는 제일 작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첫 번째, 두 번째 다 틀리셨어요. 대전 화이팅투님 결과 맞추고파 맞을 수 있어요. 지난번에 맞으신 분 연대까지 두 분이 계세요. 대전 화이팅투님 2번에 37 하셨대요. 오, 그러면 점수를 많이 많이 가져가세요. 마이웨이님 망 이렇게 하셨는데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또 이렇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가끔 보면 동률이 많으면 한 문제 정도는 틀리고도 다른 문제로 복구가 되더라고요. 1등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자, 상세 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로는 좀 다르게 나오겠죠. 당연히. 한번 보겠습니다. 남성분들이 인건비 비중이 월등히 많고요. 재료비도 많고 대신 임대료에 대한 건 크진 않다라고 하셨고요. 여성분들은 인건비가 가장 큰 걸로 이렇게 같으신데 그래도 비중이 조금 더 크세요. 남성분들보다. 그리고 재료비하고 임대료가 조금씩 깎여서 이렇게 선택을 하셨네요. 그리고 연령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 10대는 인건비가 제일 많고 임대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군요. 총 7분이세요. 20대는 반반, 6분 들어오셨는데 반반 이렇게 딱 됐고요. 그리고 임대료라고 하신 분은 안 계세요. 그리고 60대 이상에서는 인건비는 크지 않게 보셨고 재료비가 많이 올라서 그렇다 이렇게 보셨습니다. 와, 인건비가 제일 크다고 이렇게 보시는구나. 근데 또 우리가 인건비를 많이 받아야 또 이렇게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고 그렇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채점하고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품 드릴게요. 경품 받으신 분들 자수 잘하고 계신가요? 최강 5024님 저 맞췄습니까? 최강 하늘님이 계시고 최강 5024님이 계시네요. 맞췄는지는 맞췄다고 이렇게 결과 갑니다.
행복마님 자수 해본 적이 없어서. 브리스님 감사합니다라고 썼는데 그렇게 하면 몰라요. 커피를 확실하게 받은 것처럼 표현해 주세요. 네. 최강할리님 상관없는 닉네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의율 문제 또 드리도록 할게요. 동의율 문제 갑니다.
3, 2, 1,
다음 중 인플레이션이 있을 때 가장 많은 비율로 줄여야 하는 지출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본인의 의견을 선택하시고 동의율을 입력해 주세요. 자, 오늘 첫 번째 입력하신 분은 잔디님이 27, 34 이렇게 입력하셨어요. 앞에 두 개만 맞추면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교육비를 줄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경험에 따르면 자녀를 키우고 했지만 뭐 사교육비는 결국 자기가 공부하는 거라서 그냥 공부하게 내버려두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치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르모님은 44, 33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막 보기가 너무 어려워서 나중에 기능을 만들긴 할 거예요. 근데 처음 제시한 분한테 제가 할게요. 5% 이내 간격 사교육비를 줄여야 동의. 대전 화이팅 강제로요? 다? 자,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교육 16.9%, 외식비 32.5%, 여행 19.3%, 개인 용돈 31.3%. 와, 개인 용돈하고 외식을 줄여야 된다. 외식을 줄이려면 도시락을 싸갖고 다녀야 되는 거죠. 네오군주님 망 이렇게 쓰셨어요. 마이웨이님 사교육 19요 라고 하셨는데 오, 점수 많이 받으세요. 잔디님 못하니 사교육. 잔디님 공부를 잘하면 사교육 필요 없죠 이렇게 하셨는데 저는 공부를 못했는데 그냥 사교육 없이 자랐습니다. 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각자 입장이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하신 분이 잔디님께서 27, 34를 하셨는데 27, 34. 첫 번째가 약간 일그러졌습니다. 사교육을 3번으로 밀어주시지. 3번으로 미루는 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마른모님? 자, 이렇게 됐으니까요. 제가 상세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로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이 특히 더 개인 용돈을 줄여야 된다. 아, 남성분들이 많이 쓰시나 봐요. 여성분들은 개인 용돈보다는 외식을 더 많이 줄여야 된다. 이렇게 딱 하셨어요. 그러면 연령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 10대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10대들은 사교육비를 줄여야 된다. 어떤 의미일까요? 돈을 아껴야 된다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공부하기 싫다 이런 거 아니죠? 혼자 해도 된다 뭐 이런 걸로. 뭐 사교육비를 아껴야 된다는 거는 60대 이상에서는 없었고요. 대전 화이팅투님 동의율 차이도 있을 듯. 아, 번호가 바뀌면 아, 스마트폰에서 잘 안 보여서요? 아, 밑으로 내려가서 그런가요? 2번, 잔디님은 2번에 34를 거셨대요. 거의 만점이세요. 마르모님 2, 3 맞췄어요. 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가 점수를 드리고 추첨을 해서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드립니다. 자, 거꾸로 퀴즈입니다. 이번엔 거꾸로 퀴즈예요. 동의율 아니에요. 이건 그냥 무언지 잘 유추하셔서 찍으셔야 됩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문제를 냈습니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3, 2,
MC 땜빵의 일본인 친구가 2022년 한국을 방문했을 때 유일하게 일본보다 한국이 비싸다고 한 비용은 무엇일까요? 1번 전기세, 2번 교통비, 3번 외식비, 4번 의료비. 이거 시간 좀 더 드릴게요. 네, 시간 더 드릴 거예요. 다시 드려요, 시간. 있으니까 하세요. 혜질님, 초반에만 촉이 좋았나 봅니다. 지금은 눈에 덮여서 말을 못하는 상태가 <laughs> 되었네요. 오늘 눈이 많이 내리긴 내리죠. 너무 춥습니다. 땡그리님, 에고 순위 노래 봤는데 물 건너 갔습니다. 2위 팀 화이팅. 아, 2위 팀을 응원하신다고요? 대화방과 문제 중첩 부분이 있어서 3번째까지는 보이나 4번째는 잘 안 보임. 아, 그런 문제가 있다고요? 그 문제 나올 때 대화방을 이렇게 줄이는 이런 기능을 한번 있어야겠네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린 원장님, 째깍째깍 째깍 소리 들으면 마음이 급해져요 라고 하셨는데, 자, 뭐라고 했을까요? 작년에 제 친구가 4월달에 한국을 방문을 했어요. 코로나 이렇게 해제되자마자. 그래가지고 백악산을 같이 탔는데 그때 딱 그러더라고요. 이거 딱 하나 빼놓고는 다 비싸다. 그러니까 딱 하나 빼놓고는이 뭐였냐면 이거였는데요. 하여튼 자, 볼게요. 전기세 16.9%, 교통비 30.1%, 외식비 25.3%, 의료비 27.7%였는데요. 그 친구가 와서 첫 번째 느낀 게 제가 볼 때는 전기세는 모르겠죠. 그 친구가 한국에서 막 살진 않을 거니까. 근데 막 돌아다니면 두 가지가 컸을 거 아닙니까? 교통비하고 식사비, 이게 컸을 것 같고, 의료도 치료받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통비하고 외식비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채점 결과는 이렇습니다. 교통비였습니다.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딱 그렇더라고요. 옛날에 자기가 여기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왔을 때는 모든 게 일본보다 한국이 쌌는데 지금은 교통비 빼놓고는 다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문제를 한번 내봤습니다. 우리나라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해서 제주도 여행하는 것보다 일본 여행이 더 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본으로 여행을 많이 간다는 얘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물가는 비싸고 우리는 돈을 못 벌고, 요건 좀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점수 드리고요. 자, 마지막 동률 하겠습니다. 마지막 동률. 우리나라 마지막 동률 문제는 우리나라 이율에 관련된 거예요. 기준금리가 있고, 우리가 기준금리가 3.5%잖아요. 근데 뭐 이런 문제를 내봤어요. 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2024년 내년이죠. 기준금리의 적정 수준은 얼마일까요? 1번은 2% 미만, 지금보다 확실히 낮아져야 된다. 뭐 2번 2에서 5% 지금 정도 수준인 거였고요. 그 다음에 3번 지금보다 좀 많이 높아져야 된다. 5% 이상. 뭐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여러분들은 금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최강 5024님, 나 망했다. 상금 못할 것 같아. 아니, 또 이제 추첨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잘 맞춰보세요. 대전 화이팅투님 의견을 들어서 제가 나중에는 째깍째깍 하기 전에 미리 시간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려울 것 같은 문제는. 자, 임병님 문제 드립니다. 지금 드리겠습니다.
3,
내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2024년 기준금리의 적정 수준은 얼마입니까? 1번 2% 미만 낮췄으면 좋겠다. 2번 2에서 5% 이 정도 수준이면 좋겠다. 3번 5% 이상. 보통 우리 막 주택담보대출 이런 것들은 기준금리에 플러스 2% 정도 더해서 나가요. 그러니까 담보를 대출을 많이 끼고 계신 분들은, 대출을 많이 끼신 분들은 뭐 낮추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높이는 게 좋겠죠. 데이데이님께서 40, 35, 25 이렇게 거셨어요. 해질님은 2번에 43을 하셨다. 지금 적정하다 이렇게 하셨고, 잔디님이 25, 51, 34 이렇게 거셨고요. 분홍색 꼴마님은 2번에 38 이렇게 답변을 하셨고, 자자자님은 3번에 20. 아, 전반적으로 금리가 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 10초 드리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동의율입니다. 100% 입력을 다 하셨어요. 100%. 네. 2% 미만 10.8%, 2%에서 5% 51.8%, 5% 이상 37.3% 이렇게 나왔습니다. 처음에 하셨던 분이 누구시냐? 데이데이님이신데 첫 번째 40%였는데 30%, 25% 많이 빗나갔네요. 그죠? 20, 70, 10을 말씀하신 두레붐님 좀 많이 틀리셨고요. 사장님 안 되는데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상세보기 하겠습니다. 상세보기 성별로. 여성분들은 지금 수준이 적절하다가 더 답변이 많으셨고요. 남성분들은 올려야 된다 더 많으셨어요. 연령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 확실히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10대는 금리를 지금 수준이나 올려야 된다가 좀 많고요. 60대, 50대는 현상 유지, 그리고 50대는 2% 미만으로 좀 내리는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하셨고, 전반적으로는 올리는 쪽이거나 현재 유지 이쪽이 많으시네요. 사사장님 안 되는데 1번 스승님 화이팅, 데이데이님. 그러면 채점하고 점수 드렸습니다. 오늘 출전자님 기백님, 그 다음에 한박다람쥐님, 앤서님, 리카님, 레모네이드님, 스승님 이렇게 이분 중에 1등이 나오셔야 기회가 돼요. 대전 화이팅투님, 오늘 왕중왕전 다음으로 수년될 듯 이렇게 하셨는데, 대출금리와 예금 기대금리의 차이인 듯죠? 두레문, 아, 카이드님 2월일 것 같은, 네, 2월일 수도 있어요. 2월이면 뭐 저한테는 좋은 거죠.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또 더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 앤서님 참가하셨나요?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앤서님 들어오셨나? 자, 그러면 우리 동의율 최종 결과 붙기 전에 우리 여기 동의율 했으니까 당첨자 경품 추첨 안 했어요. 제가 경품 추첨 하나 한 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경품을 누가 받으셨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하고, 자, 경품 당첨자 로딩.
오늘 5분이시고요. 마이웨이님, 사과드려요님, 도리스님, 좀 그랬나님, 테리님 축하드립니다. 최종 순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순위 보여드립니다. 도리스님, 사과드려요님, 깐풍기님, 빠크님 오늘 처음 보셨나봐요. 저 처음 보는 아이디신데요. 기억이음티그님, 우우님, 알라딘님, 양양번님, 짜가수기님, 분홍색 꿀만님, 우리 우우님도 처음 뵙는 분이고요. 낑깡님, 커피우유, 처음이신 것 같아요. 3분 카레, 한박다르님, 카이드님, 별사탕님 이렇게 되셨어요. 자, 3위가 누굴까요? 누구? 제임스홍님 3위세요. 2위는요? 리카님이 2위를 하셨네요. 리카님이 2위. 1위가 누굴까요? 1위. 궁금한데요? 1위. 숫다수원님께서 1위를 하셨습니다. 오늘은 저기는 안 되고 2월 되는 걸로. 리카님 2위를 하셨네. 야, 그 20점 차이에요. 20점 차이. <laughs> 레이님 악 하셨네. 그러니까 될 수 있다니까요. 뭐 아쉽지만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리카님이 1위일 수 있어요. 왜냐면 유료 회원 중에 <laughs> 1위 했잖아요. 유료 회원 중에. 오늘 운이 저는 될 것도 같은데요. 수원님이 저기를 안 받으셨으면. 그쵸? 자, 이게 뭘지 저도 잘 볼게요. 어떻게 됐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됩니다. 예, 리카님이 여기 2등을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죠? 리카님. 자, 갈라쇼 한번 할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진짜. 다시 가고 갈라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기대되네요. 갈라쇼. 아, 첫 판부터 완판될 수 있어요. 자, 시청률 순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률 순위로 보여주세요. 와, 리카님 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대박이다. 오늘 유료로 들어오신 분 중에 리카님 선정하신 분 빨리 자수하세요. 최강할리님 나이스 하셨는데, 뭐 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첫 번째 이렇게 되셨네요. 굉장히 이게, 뭐라고 하죠? 확률이 굉장히 어려운 거였어요. 뭐냐면, 약 확률이 8%? 뭐 10%? 10%안 됐는데, 자자자님 사랑합니다. <laughs> 정말로. 저보다 리카님이 더 잘하신 거죠? 제임스님 좀 분발하셨으면 제가 돈을 조금 아낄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된다니까요. 그나저나 큰일 났습니다. 이제 이것도 추려야 됩니다. 이렇게 리카님께서 2위 팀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2위를 선택하신 분이 아까 꽤 많으셨어요. 2위를 선택하신 분이 약 한 30% 좀 안 됐고 20 몇 프로였거든요. 그러면 2위 선택하신 분 중에 저희가 유료 회원 중에 누가 상금을 받는지 게시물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왕중왕전은요, 저희가 송년 특집으로 하는 거고, 이번 주가 첫 주고, 두 번째, 세 번째 주마다 토요일마다 왕중왕전을 해요. 그리고 화요일날, 목요일날 예선전을 치르는데, 만일에요, 제가 기약은 없지만 월요일날 방송을 안 할 수 있고 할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안 할 거예요. 안 할 건데, 혹시 방송을 하나 더 하게 되면 2명, 2명, 2명 이렇게 골라서 6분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강 5024님, 저 안 됐습니까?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우우님 28.6이었음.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네요. 땡그리님 29% 정도. 오. 최강하늘님, 상금 작아도 괜찮아요. 100만원을 오늘 들어오신 분 중에 30%면 24분이거든요. 거기에서 유료회원이 한 15분이라고 하시면 100만원을 쭉 내려가면 오늘 1등 상금보다 더 많으세요. 거기에다가 오늘 리카님, 제인스님, 깐풍기마 선풍기님도 3만원, 2만원, 1만원을 받으시니까 여기서 리카님이 제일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자, 10,000원 이하는 절삭하고 드립니다. 미리 예고했고요. 자, 오늘 땡방 라이브 재밌으셨나요? 저도 무척 재밌었고요. 마지막에 정말 재밌었습니다. 스타수호님께서 1등 못하신 건 좀 아쉬웠지만 리카님께서 행운을 거머쥐셨습니다. 땡방 라이브 송년 특집 첫 번째 100만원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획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땡방 라이브 송년 특집을 계속 하고요. 여러분들은 행운 3스푼, 그리고 한 스푼의 공감 능력, 그 다음에 10개의 하트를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C 땡빵이었습니다.